6월 25일 화요일 아침 묵상 사도행전 26장 1절에서 18절 아그립바 왕 앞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사도 바울은 또 아그립바 왕 앞에 서서 이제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유대인들의 전통 또 유대인들의 신앙에 대해서 깊은 관심과 또 깊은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사도 바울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거침없이 유대인들의 분노의 근원과 자신이 이토록 이 분노의 대상이 되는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부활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7절 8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근데 그 소망의 내용이 뭐냐? 8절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유대인들이 저렇게 분노하는 원인이 뭐라는 거예요? 어떤 소망이 이루어졌는데, 간절히 바라던 소망이 이루어졌는데 그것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이제 뒤에 나온 얘기 이거예요. 이 부활을 내가 다메섹에서 실제로 목격하고 경험했다. 그래서 당신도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을 듣고 이 부활을 믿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삶에 지극히 바라는 소망이 부활이십니까? 왜 바울은 이토록 부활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토록 감격하고 자기의 인생을 쏟을 만큼 좋아했을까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 부활이라는 사실에 왜 그렇게 한 사람을 죽여야만 하는, 제가 몇 번 얘기하지만 성경은 입체적으로 묵상하시는 게 좋습니다. 누구를 죽일 만큼 미워하신 적 없잖아요. 아니 뭐 죽일 정도로 미워한 적 있지만 진짜 죽이고자 실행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죽이고자. 근데 유대인들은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게 광분으로 나타나고 민중의 분란으로, 민란으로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난 분노예요. 그 분노의 핵심이 뭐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부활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부활은 어마어마한 사건이고, 부활은 엄청난 충격이며, 부활은 사도 바울의 인생 전체를 뒤바꿔 놓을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부활을 굉장히 피상적으로 관념적으로 이야기가 좋습니다. 관념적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머릿속으로 그래 예수님 부활하셨지. 그럼 나 믿으면 나도 부활하지. 나는 이 땅에 힘들어 죽겠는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너무 이제 힘이 드시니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얘기를 들으면 자기 그런 생각한대요. 아이 뭐 천국 가서 누릴 거 이 땅에서는 뭐 맨날 고생만 하는데 하나도 안 와닿는다고.
어쩌면 우리에게 부활은 굉장히 피상적인 것 같아요. 부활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큰 소망이었으면 유대인들 전체가 바라던 것이었겠어요. 그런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바울이 목격해서 자기 인생을 다 던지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부활은 놀라운 축복의 증거가 되며 우리 믿음의 근원이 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깨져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완전히 깨져 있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아담 때문에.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완전히 깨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볼 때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분노가. 그 사람만 생각하면, 예, 가슴 아픈 얘기지만 이렇게 가정의 아픔들을 보면 자기에게 상처를 준 배우자의 그 자녀를 보면서 동일시하는 잘못된 마음 때문에 막 폭력을 휘두르는 뉴스들을 보고 가슴 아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막 하나님이 우리만 보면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분노가. 뭐 하나님이 죄를 지으니까 가슴 아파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예수님 오시기 전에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은 저주와 심판이었습니다. 분노의 대상, 분노, 진노의 대상, 머리에 진노의 숯불을 쌓아놓고 살아가는. 그러니까 막 보면 볼수록 더 화나는 거죠. 보면 볼수록. 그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로 인해 완전히 깨져 있는 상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님은 죄가 있어요, 없어요? 죄가 없으십니다. 죄가 없는 자는 죽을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가 그분에게 다 옮겨갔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상징으로 십자가를 내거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누가 지셨다는 거? 예수님이 지셨다는 거. 그 결과가, 그 증거가 죽음입니다. 여기 잘 정립하셔야 돼요. 성경에 로마서에 써 있죠. 죄의 삯은 뭐라? 사망이라. 따라합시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러면 예수님은 죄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죠. 그러면 죄의 결과값인 사망이 그분에게 임해서는 안 돼요. 근데 그분은 죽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죄가 그분에게 다 전가된 거예요. 이 전가라는 단어가 굉장히 법적인 용어인데, 채무가 완전히 이전됐다, 이관됐다는 뜻이에요. 이관. 내 자녀의 카드값을 제가 갚겠습니다. 그걸 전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옮겨갔기, 예수님은 그러니까 죽을 수 없어요. 우리의 죄를 짊어지기 전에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유대인들이 잡고자 하고 죽이고자 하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신비롭게 막 이렇게 피해 다니시고 이러셨다고. 무리 사이를. 왜? 그럼 죄가 없으시니까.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죄가 옮겨감으로 그분은 죄인이 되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면 죄는 사라지기 위해선 죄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죠? 죄가 죄값을 치르지 않고 사라질 수 있는 길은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치르셨다고 하니까 그냥 뭐 마법봉 같이 하나님이니까 니네 죄 없어져라 이렇게 얘기했다고 피상적으로 생각하는데 죄는 죄값을 치러야 돼요. 따라합시다. 죄는 죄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 받으셨습니다. 다. 예수님은 무덤에 3일 동안 계셨습니다. 그 죽음의 시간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24시간이 아닙니다. 72시간이 아닙니다. 베드로서에 보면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게 영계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값을 하나님의 진노와 불의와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를 다 치러내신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도중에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 죄값을 내가 치르지 못하겠습니다 했으면 예수님은 부활할 수가 없어요. 죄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다 치렀습니다. 전에 지은 죄, 지금 짓고 있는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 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에게 죄가 남아있습니까? 안 남아있습니까? 안 남아있지요. 그러면 사망이 그를 붙들 수 있나요? 없나요? 없지요. 그게 부활이에요. 우리는 부활을 어떤 신적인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속에서 보면 신은 죽지 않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부활은 우리 죄를 짊어지신 예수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 죄값을 0.0001도 남기지 않고 다 치러냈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죄값을 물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치르셨기 때문에. 사채업자가 쫓아와서 1,000만 원 갚으라고 하는 거 이자까지 해서 1,200만 원 다 부모가 갚았기 때문에 사채업자는 우리한테 전화 한 통도 안 해요. 청구할 권리도 없고 빚도 없고. 그 증거가 뭐냐? 예수님에게 붙들려 있던 치렁치렁 걸려있던 죄가 그분이 죄값을 다 치르심으로, 죄값을 다 나 때문에 치르심으로, 죄값을 치르심으로 다 그 죄가 사해졌고 없어졌기 때문에 사망이 예수님을 붙들고 있을 수가 없어서 부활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는 이제 죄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온전한 사랑과 인격적인 결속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바냐의 말씀처럼 우리를 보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십니다. 할렐루야. 누구 때문에? 예수님. 그 증거가 뭐예요? 부활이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 완전히 회복된 관계예요. 이걸 유대인들이 너무너무 바랬어요. 그게 이루어진 거예요. 그 증거가 부활이에요. 그런데 왜 염려하십니까? 왜 우리가 큰 신음을 해야 들으신다고 착각하십니까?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하나님은 반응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자녀를 하나님 사랑의 눈길로, 축복의 눈길로 바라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아픔과 상처 안에서 그만 헤어져 나오십시오. 하나님이 그 억울함 다 아시고, 그 아픔 다 아시고, 그 힘들었던 시간들 누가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아셨다는 거예요. 아셨다. 받으셨다. 하나님이 제일 속상해 하셨습니다. 우리의 가난을 누가 제일 가슴 아파하십니까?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 증거가 부활이에요. 유대인들이 이게 싫은 거죠. 왜요? 그토록 바랬지만 자기들은 부활을 통해서 그걸 바랬던 거예요. 안 죽으니까 로마 정부 다 때려부시고, 안 죽으니까 사람들한테 자기네가 얼마나 안 죽는 사람을 뭐라 해서 평생 노동을 해도 되는 거고, 뭐 완전 자유죠. 자기들이 꿈꿨던 권력과 힘이에요. 안 죽는다는 것. 그런데 예수님이 가신 부활은 네가 죄인이고 그 죄가 용서받은 증거니까 유대인들 너무 싫은 거죠. 바울은 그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사실성 가운데 자기 인생을 바꿀 수밖에 없었죠. 왜요? 저는 바울이에요. 저는 제 기도를 하나님이 100% 들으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목회를 하나님이 100% 인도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인생의 미래를 하나님이 100% 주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의 억울함과 제가 당했던 아픔들을 하나님이 100% 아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기뻐하고 좋아할 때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는 것을 100% 확신합니다. 저는 제 안에 성경의 모든 말씀들이 다 사실로 증거되고 증명될 것을 100% 믿습니다. 저는 제가 변화될 것을 100% 믿습니다. 저는 제가 죄인인 것이 제게 자랑이 됩니다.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다 이루어졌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은 신적 권능을 가지고 죽음의 권세를 깼다는 어떤 삼자의 놀라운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사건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를 받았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완전히 완벽하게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과 신뢰, 그 하나님의 즉각적인 반응과 관심, 그 하나님의 놀라운 함께하심이 우리 삶의 모든 가치관의 반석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